대한민국 최첨단 산업의 메카로 기업하기 좋은 기반과 환경을 갖춘 평택. 최고의 입지 조건과 최상의 산업단지가 초일류 기업들의 미래를 약속합니다. 평택시는 우리나라 수도권과 중남부권을 연결하는 요충지이자 중심도시입니다. 항만물류도시, 첨단산업도시, 전원환경도시, 복지문화도시로서 무한한 발전 잠재력을 가진 실력있고 경쟁력 있는 도시, 시민 모두가 행복한 인류문화 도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평택은 전국을 연결하는 사통팔달의 교통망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경부고속도로, 서해안고속도로, 평택화성고속도로, 평택충주간 동서고속도로를 중심축으로 남북간 1번 국도, 39번 국도와 동서간 38번 국도 등 동서남북을 연결하는 도로망이 확충돼 있고, 국철 1호선과 수도권 전철은 서울과 평택을 1시간 생활권으로 교통의 요충지입니다. 여기에 수도권 고속철도인 평택수서간 KTX가 2014년 말 개통 예정이며, 향후 수도권 광역급행철도인 GTX도 동탄 구간에 이어 지제역까지 노선을 연장될 계획입니다. 또한 평택역에서 평택항을 잇는 포승 평택간 철도가 건설 중에 있으며 서해안 철도 건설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또한 인천국제공항, 김포공항, 청주공항은 반경 60km 이내에 인접해 있어 최상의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국제무역항인 평택항은 매년 가파른 물동량 증가세로 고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부산항, 광양항, 인천항에 이어 국내 4위의 주요 항만으로 우뚝 서가고 있으며 수출입 자동차 처리량은 국내 1위, 총화물 처리량 증가율 국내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수도권과 중부권의 무역관문인 평택항은 중국과 최단거리에 위치해 있어 인근 위해, 영성, 연운항 등과 교역항로를 개설하고 일본 및 미주 항로와 평택 제주간 카페리호를 개설하는 등 동북아 항만 물류의 중심항으로서 대한민국과 세계를 연결하는 거점항으로 발전을 거듭해 나가고 있습니다. 평택에는 기업의 미래를 위한 뛰어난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아름다운 전원 환경도시 평택의 자연을 마음껏 누릴 수 있으며 수준 높은 의료, 복지 서비스로 안정된 생활을 보장하게 될 것입니다. 동북아 시대 허브로 자리 잡은 평택, 세계 초일류 기업의 투자 유치로 첨단산업도시의 메카로 자리매김하는 바로 이곳이 평택입니다.
평택시에는 포승국가산업단지 등 10개 산업단지가 조성 완료되어 첨단산업도시로서 기반을 갖추고 있습니다. 현재는 수도권에서 유일하게 21.9제곱킬로미터의 공업용지 물량을 배정받아 삼성전자와 LG전자 등을 비롯하여 신성장 동력산업의 거점이 되는 12개 산업단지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단지는 약 2조 2,761억 원을 투자, 3.95제곱킬로미터 규모로 2015년 말 단지 조성 준공을 목표로 조성 중에 있으며, 삼성전자에서는 여기에 100조 원 이상을 투자, 미래의 성장 동력인 신수종 산업을 배치하여 미래형 첨단산업단지로 조성될 계획입니다. 삼성전자에 이어 LG전자도 평택시 진위면 일원에 1조 2천억 원을 투자, 2.77제곱킬로미터의 규모로 2016년 말 준공을 목표로 미래 신수종 성장동력 산업의 생산거점 확보와 함께 R&D 연구단지 조성 등 LG산업단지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세계 초일류 기업인 삼성, LG전자가 평택에 입지하게 되면 평택시는 최첨단 산업도시로 자리매김하면서 대한민국 제1의 경제도시로 급부상하게 될 것입니다. 삼성, LG에 이어 실력과 경쟁력을 갖춘 새로운 발전의 틀을 마련하기 위한 산업단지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송탄동 일원에는 브레인시티 산업단지가 4.83제곱킬로미터 규모로 성균관대학교와 R&D 기능이 융합된 첨단 국제과학연구단지 등 새로운 지식 기반의 미래산업단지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서탄면 일원에는 서탄산업단지가 1.55제곱킬로미터 규모로 차세대 첨단 부품 소재단지와 쾌적한 주거단지가 함께 조성되는 대규모 민간 복합산업단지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진위면 일원에는 KDB 유토플렉스 산업단지를 0.82제곱킬로미터 규모로 수도권 내 이전 기업을 수용하면서 성장 동력산업의 생산거점 단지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청북면 일원에는 신재생 산업단지가 1.36제곱킬로미터 규모로 미래 에너지 기술을 이끌어갈 분야를 전문적으로 육성하기 위한 신재생 산업단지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포승읍 일원에는 포승 2산업단지가 0.63제곱킬로미터 규모로 평택항과 함께하는 수출 전초기지로서 최적의 접근성이 좋은 대표 산업단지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포승읍 현덕면 일원에 황해경제자유구역 5.97제곱킬로미터 규모로 외국인 투자 촉진과 국가 경쟁력 강화를 위한 산업단지와 유망 중소기업 특화 등을 위한 경제자유구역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평택항만 대우물류기지와 신성장 동력산업 등 산업단지로 자리매김하여 중국 교역의 거점 및 국제경제의 중심으로서 항만물류도시 평택의 신해양시대를 활짝 열어갈 것입니다.
평택으로 오십시오. 정성을 다해 모시겠습니다.
무역, 항만 물류와 첨단 산업의 중심 도시. 일자리가 넘쳐나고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도시. 자연과 더불어 상생하는 녹색 도시. 이제 평택이 기업 중심의 개발 계획으로 힘찬 출발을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성공 파트너 평택에 투자하십시오. 이제 선택은 평택입니다.